독일의 예도 들었고 유럽의 말씀도 하셨습니다만 우리 과거에 프랑스 같은 나라가 출산이 많이 저조했었는데 요즘 많이 회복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제가 알기로 스웨덴 같은 나라도 80년대에 2명 정도 하다가 90년대에 다시 1.5명으로 줄었는데 다시 최근에는 2명 정도로 올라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 지방자치단체라든지 정부 부처에서도 그 외국의 사례 연구 많이들 뭐 출장도 다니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뭐 이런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스웨덴의 인구 피라미드는 좀 긴 통 모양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급격하게 노령 인구, 초고령 사회로 들어가는데 거기는 비교적 완만하다. 그래서 그대로 배울 수는 없다. 뭐 이런 주장도 하던데요. 그러나 또 제가 프랑스라든지 다른 나라 이야기는 듣지 못했거든요. 이런 나라들은 어떻게 극복을 했는지 참 궁금하거든요. 정부가 조금 더 적극성을 좀 가졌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우리 대책의 좋은 모델이 될 텐데요. 우선 스웨덴은 1살부터 3살 이하 유아는 국공립 그 보육시설을 설립해서 이걸 전체 다 아이들을 케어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드는 그 비용은 우선은 지방자치단체가 다 충당을 하고요. 모자라면 중앙정부, 그리고 부모도 좀 거기에 부담을 하는데 그 부모의 소득에 이렇게 비례해 가지고 부담을 하도록 이제 그렇게 해 놨다고 그럽니다. 4살부터는 의무교육 대상으로 돼서 국가가 담당을 해가지고 교육과 육아를 이렇게 결합한 시스템으로 이 아이들 케어를 하기 때문에 뭐 육아 문제로 뭐 출산을 기피하거나 뭐 이런 일은 전혀 발생하지 않는다고 그러고요. 또 그럼에도 내가 육아 휴직을 하겠다 그러면은 그 평상 그 받던 금액의 80% 이상을 지급을 하고, 물론 경력 단절 같은 건 전혀 없고요. 프랑스도 뭐 비슷한데요. 여기는 생후 3개월부터 3살 이하는 역시 국공립 보육시설에서 하고 3살 이상은 국가에서 이렇게 담당하는 이런 체제를 아주 잘 갖춰놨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그때는 저출산으로 그 참 고심하던 프랑스가 지금은 뭐 인구 문제로 그렇게 고심하는 단계는 벗어났다. 여기에서 우리 그 저출산 대책의 한 모델을 좀 찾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네. 네, 결국은 정부가 앞장서서 젊은 청년이다, 청년층이라든지 아동, 여성, 노인들이 살기 좋은 나라로 그런 제도를 빨리 복지 제도를 만들어 가야 된다. 결국은 이제 그렇게 귀결이 되는데요.